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와 단독주택입니다. 교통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로 이동합니다. 원주시내 원주역, 남원주역 세권의 모습입니다. 원주시는 서울에서 고속열차 이용 시 청량리역에서 원주역은 약 오십여 분, 서울에서 제이 영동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약 삼십육만 명이 거주하는 원주시의 모습으로 강원도에서는 가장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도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귀래면 귀래리로 이동합니다. 원주시내 원주역, 남원주역 세권 약 이십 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원주시 귀래면은 수년 전 원주에서 충주 간 자동차 전용도로가 개통되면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미륵산 아래에 위치하며 주변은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이 혼재되어 생활하는 마을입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원주 시내권에 위치하는 공기, 자연이 조화로운 지역입니다. 주변은 편안한 풍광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나만의 쉼터 공간으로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주변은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이제는 자연에서 치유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도시 근교에서 사시면서 여유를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 시내에서 가깝지만 오지 느낌이 나는 토지입니다. 토지로 진입하는 포장도로의 모습입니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레드색의 점선이 매매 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화살표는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의 모습입니다. 단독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의 방향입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에는 이 정도의 십 분에서 이십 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매하는 단독주택의 지목은 대지 약 이백칠십육 평, 이천십오 년에 건축한 단독주택 건물 약 이십삼 평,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 약 백사십일 평이며 도로지분 약 오십 평으로 전체 매매 면적은 약 사백육십칠 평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정원 및 조경이 기가 막힌 물건으로 주인장의 정성이 많이 들어간 매물입니다. 약 이십삼 평의 주택은 넓은 주방과 넓은 거실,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한 단독주택입니다. 건축 비용은 이천십오 년도를 기준으로 약 구천만 원에서 일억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주택 맞은편으로는 지하수 대공으로 판 지하수로 수질검사에서는 최고 등급을 받았으며 약 구백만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지하수 건너편으로는 참나무 표고버섯 재배사가 위치하여 표고버섯도 직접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농막 약 육 평도 있으며 농막에서는 삼겹살 파티도 가능합니다. 토지 가운데로는 흔들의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약 사백육십칠 평이며 건물은 약 이십삼 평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지만 정말 탐나는 물건으로 곧 주인을 찾을 매물이라고 생각되네요.
저 또한 탐나는 물건입니다. 두 분이서 생활하기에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방이 모자라면 이동식 주택 구입하여 상단부에 설치하셔도 됩니다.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 의뢰된 토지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잠시 항공영상 보시고 곧 지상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지상에서 뵙겠습니다. 지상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와 접한 시멘트 포장 도로의 모습입니다. 진입로의 모습입니다. 진입로 왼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잡자재 식료품이 있으며 앵글 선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지 않은 공간입니다.
기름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넓은 주택으로 진입합니다. 넓은 공간으로 방을 하나 더 꾸며도 되는 공간입니다. 옆으로는 테라스와 의자도 설치된 모습입니다. 주택 앞 테라스로 이동합니다. 작지 않은 테라스의 공간입니다. 테라스를 통하여 주택으로 들어갑니다. 주택의 모습입니다. 우측으로는 식탁과 주방이 위치합니다. 결코 작지 않은 공간입니다. 양문형 냉장고도 설치된 모습이네요. 다음은 거실 겸 방의 모습입니다. 세 명에서 네 명은 취침이 가능합니다. 옷장도 설치되어 있으며 결코 작지 않습니다. 다음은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세면기, 변기, 세탁기가 위치한 모습이네요. 두 분이서 살림해도 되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다음은 마당입니다. 잡석이 깔린 부분은 지목이 대지로 주차장으로 활용 중입니다. 차량 약 세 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지하수 모습으로 대공으로 수질검사에서 완벽한 지하수의 모습입니다. 지하수 맞은편에 위치하는 텃밭의 모습입니다. 비닐이 씌워진 모습입니다.
이 정도면 집에서 드실 채소류는 충분히 자급자족이 가능하리라 생각되네요. 울타리 옆으로도 비닐이 한 고랑 씌워진 모습이네요. 옆으로는 블루베리 나무가 여러 주 심어진 모습입니다. 표고버섯 재배장의 모습입니다. 참나무 표고 원목의 모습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쓰레기 소각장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상단부에 위치하는 토지로 천천히 이동합니다. 꽃과 조경이 참 너무 예쁜 모습이네요. 정말 너무 잘 관리된 모습입니다. 돌 계단을 올라서 상단부로 이동합니다. 대지인데 마늘을 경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궁이의 모습도 보입니다. 여러 명의 손님 방문 시 토종닭 여러 마리 삶아 드실 수 있는 아궁이의 모습입니다. 대지에 농사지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전원주택 한 채 추가로 건축하셔도 됩니다. 이름은 모르지만 여러 주의 묘목이 보입니다. 다음은 약 육 평의 농막의 모습입니다. 농막 안에 텐트를 설치해 놓았네요. 원두막 개념으로 사용해도 좋은 공간입니다. 매매하는 단독주택의 지목은 대지 약 이백칠십육 평, 이천십오 년에 건축한 단독주택, 건물 약 이십삼 평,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 약 백사십일 평이며 도로지분 약 오십 평으로 전체 매매 면적은 약 사백육십칠 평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정원 및 조경이 기가 막힌 물건으로 주인장의 정성이 많이 들어간 매물입니다. 약 이십삼 평의 주택은 넓은 주방과 넓은 거실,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한 단독주택입니다. 건축 비용은 이천십오 년도를 기준으로 약 구천만 원에서 일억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주택 맞은편으로는 지하수 대공으로 판 지하수로 수질검사에서는 최고 등급을 받았으며 약 구백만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지하수 건너편으로는 참나무 표고버섯 재배사가 위치하여 표고버섯도 직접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농막 약 육 평도 있으며 농막에서는 삼겹살 파티도 가능합니다. 토지 가운데로는 흔들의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약 사백육십칠 평이며 건물은 약 이십삼 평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지만 정말 탐나는 물건으로 곧 주인을 찾을 매물이라고 생각되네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